자, 이 가방 이제 사가지고 열심히 메고 있는데. 네. 자, 이거 코치. 이게 바게트백인데 스튜디오 바게트백. 지금 굉장히 잘 메고 있거든요. 이 로고가 코치스럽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왜 비웃는 거죠?
지문이 너무 많아요.
이게 가방 잃어버리면요, 지문 인식을 해가지고 <laughs> 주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.
<laughs> 많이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지문이 많아요. 근데 근데 지문 이렇게 된 거 알고 샀기 때문에 뭐 민감하지 않아요. 그냥 지문 막 묻힙니다, 그냥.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가방 안에 있어요. 이거 닦는 게 안경 닦기 같은 거 이게 닦 있어요.
음. 음.
근데 아직 안 뜯었다는 거. 진짜 아, 더럽다 할 때 닦으려고요.
지금도 충분히.
자, 일단 이 지가 하면요, 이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었어요.
<laughs>
근데 이 작은 사이즈에 대한 매력이 좀 컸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. 가격은 육십칠만 원. 원래는 긴 그 크로스끈도 있는데 저는 어깨 숄더로 많이 사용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샀습니다.
음. 음.
근데 이게 겨울철에는 좀 숄더로 하기가 좀 그래요.
음.
왜냐면 옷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돼요.
음.
이렇게 옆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.
음.
이렇게 이렇게. 근데 되고 이렇게 이렇게도 많이 갖고 다니고요. 근데 이제 단점이 있거든요. 단점 듣고 싶으세요? 단점 듣고 싶으면 이걸 <laughs> 자, 이제 보면요. 봐봐요. 자, 열어요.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제가 막 가방에 이것저것 넣으려고 한 건 아닌데요. 여기서 큰 단점이 있어요. <laughs> 뭐냐면요.
뭐죠?
봐봐요.
뭐죠?
이 지갑을 쓰기 위해서 꺼내잖아요?
<laughs>
그러면 이 지갑 꺼내놓으면 이렇게 흔들리면은 이렇게 되잖아요. 네?
음. 음.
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넣으면 밑에 립스틱이 깔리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, 잘.
음. 어느 가방이나 그래요.
아니에요. 이거는 칸이 있다는 얘기예요. 테트리스 가방이에요.
응, 칸을 잘 맞춰야 되죠.
테트리스 가방이 하나 맞춰야 되고요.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. 근데 다 좋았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세 개 들어가면 끝이고요. 보통 근데 지갑을 안 넣어도 돼요. 왜냐면은 여기 안에 카드 슬롯이 있어요.
음. 음. 음.
보이세요? 많아요, 카드 슬롯. 이렇게 많은 카드를 갖고 다닐지는 모르겠는데요. 민증, 그리고 어, 어, 충분해요.
충분히, 충분히 들어가요.
한 여덟 개 되는 것 같은데요? 네, 여덟 개 정도 되고, 여기 앞에 지폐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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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지폐를 넣은 적은 없는데, 지폐 말고는 넣을 게 없어요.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, 음, 만족하고요. 그, 조금 또 코치를 한 번 더 가가지고 다른 거를 또 구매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당분간 코치 매장 안 가려고요.
음, 음.
또 구매할까봐. 그래서 이렇게 됐고, 이 뒤에도 있어요, 슬롯이.
오지 마세요.
근데 이거는 이거 열기가 좀 그런 게 늘어날까봐 좀 겁나더라고.
음, 음, 음,
그래서 영수증 아주 꾸리, 꼬깃꼬깃하게 하나 넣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도 갖고 다니는데요. 가끔요, 클러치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이쁘지 않아요?
음, 음.
클러치로 이렇게 갖고
이뻐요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뻐요. 아니, 잠깐만.
네, 가볍게 하나 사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바이.